오늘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형사재판, 여기에 또 구속신문까지, 구속취소 신문까지 동시에 있는 날입니다. 아, 이게 이렇게 한 번에 할 수가 있나 싶은 생각도 드는데, 저희가 그래서 판사 출신이자 또 예전에 헌법재판관을 희망했던 의원님께 법적인 부분부터 먼저 자세히 한번 여쭤볼게요. 일단 저희가 사진 한번 보고 가시겠습니다. 예전에 의원님이 예능에 나오셔가지고 이런 말씀하셨어요. 누군 판사 하나 안 해봤어요 이러는데 판사 해보신 의원님 오늘 좀 자세히 얘기 좀 해주세요. 그 이게 예전에 그 아내 맛인가 그거 아니에요?
네, 아내 맛에 <laughs> 저 그 저 저, 저 지금도 재판받는 <laughs> 패스트 트랙 재판 그날 좀 저 불출석 허가 해달라고 저희 아들 군대 입대하는 날이었어요.
네. 아, 네. 아,
아들 입대하는 날이니까 불출석 허가 좀 해달랬더니 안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들 입대도 불출석을 안 해줘, 허가를 안 해줘요?
예, 안 해줘갖고 저희 남편이 아이 그게 뭐 안 해줄 만하다는 둥 그런 식으로 말해서 제가 아이 누군 판사 안 해봤어? <laughs> 그런 거죠. 저희 남편 현직 판사잖아요.
아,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웃픈 얘기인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아 일정 있다고 중간에 나가버리기도 하고 뭐 <laughs> 이게 좀 일상 같은데.
저희 저 저희가 그 패스트트랙 재판 여러분들 기억하시다시피 이천십구 년에 공수처 설치 반대한 투쟁이었잖아요.
예. 네. 맞아요. 예.
그때 얘기한 그대로 된 거거든요. 옥, 어, 옥상옥으로 수사권 부분에 혼란이 있을 것이다.
네.
특정 정치 세력의 하명 수사처가 될 것이다. 그거 뭐 이번에 민낯을 다 보셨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번에 그 공수처 수-, 공수처 수사의 그 민낯을 여러분들이 대통령 수사를 통해서 보시게 됐습니다. 여러 가지 위법 논란에 나왔던 그 공수처 수사. 근데 이제 오늘 헌재 얘기 좀 말씀 좀 나눠보자면, 헌재가 원래는 기일을 여덟 번만 잡았습니다. 여덟 번만 잡았는데 윤석열 대통령 측이나 법조계에서도 반발이 있으니까 십 차 변론까지 잡긴 했어요. 십 차까지 잡았는데 십 차 기일이 오늘 열리는데 이 기일이 이 형사재판하고 딱 겹쳤어요. 근데 형사재판이 오늘이란 거는 이거 보도가 한 수천 개 정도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고의로 이렇게 잡은 건지 의심이 사실 들 수밖에 없는데 판사 출신으로 보셨을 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헌재는요. 그 신속을 이유로 졸속이라는 말을 저희가 안 할 수가 없고 피의자의 아니 피소추인의 방어권은 관, 관심이 없고 오로지 헌재의 시간표만 중요한 사람들이죠.
네. 음.
어, 제가 너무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사실 결국은 뻔히 예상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날 본인들이 재판 일자를 잡으면 결국은 상당히 피소추인으로서는 어려울 것이다라는 거 예상이 되는데도 본인들은 화요일, 목요일 재판 일정을 늘 잡아왔으니까 기계적으로 목요일에 하겠다.
그렇죠. 예. 아하.
이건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봐서도 이해가 안 되죠. 얼마 전에 국가인권위에서 오죽했으면 방어권 보장을 해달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예.
일반인의 경우에도 내가 이런 사정이 있다 하면 당연히 변경해 줬을 겁니다.
음.
네.
형사재판이 먼저 잘 잡혀 있고 그날하고 동시에 있는 것이면 그걸 고려해서 잡았을 것이고 그것을 미처 간과해서 본인들이 목요일날로 지정했다.
네.
그런데 어, 대통령 변호인단 측이 이것을 변경을 요구했다. 당연히 변경해 줘야죠.
아, 보통
네.
어.
법원에서도 이런, 이런 앞에 다른 재판이 있으면 다, <laughs> 다른 재판 일정 변경하잖아요. 예.
당연히 변경해 주죠. 저는 어, 대통령이란 이유로 오히려 일반, 일반인보다도 더 못한 취급을 받고 있다.
네.
네.
음.
어? 그런 생각입니다.
음, 여기에 그 이십오 일로 기일을 미뤄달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것도 헌재가 안 받아줬고요.
네. 예, 예.
네, 그러면서 재판 시간을 한 시간 늦춰서 오후 세 시부터 야간까지
그것도 야간까지.
네.
하겠다고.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일반인보다 더 못한 대우를
그니까.
네.
예.
받고 있다.
못한 정도가 <laughs> 굉장히, 네.
어, 어, 재판이 뭐 지금 저는 이 현재의 재판을 보면요.
네.
한마디로 이 자의적으로 재판 절차를 자의적으로 진행하고 소송지휘권을 남용하고 있다고 봅니다.
네.
이 소송지휘권이란 이름으로 한마디로 피소추인의 방어권은 온데간데 없고
네.
네.
본인들이 보면 이 아까 저 팔 차 변론기일도요. 원래 절차상은 소추인 대리인들하고 피소추인 대리인들하고 협의를 해서 정하는데 일방적으로 정하고
그렇죠. 예. 아.
네.
처음에 송달 부분도 송달을 수취 간주로 하면서 어, 준비기일도 안 잡고 바로 그 다음날 첫 재판기일을 잡고 뭐 그다음에 소송 기록, 수사 기록은 재판 중 아직 지금 재판 중인 사건의 수사 기록인데 몽땅 가져다 다 읽어보고 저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또 내란죄 철회는 유도하고
아. 예.
네.
사실상 유도하고 이걸 보면 어, 소송지휘권의 남용이라고 보고요. 그런데 이제 그 소송지휘권 남용했다 이런 이야기하니까 이제 또 대본대로 했다고 하는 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고
티에프. 예. 예.
놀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헌재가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공정해야 되고 헌법 가치를 지켜야 될 최후의 보루인데 이미 헌재의 소송지휘와 절차의 자의적 절차 진행을 보면요.
네.
이미 어, 헌재는 어떤 결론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이런 생각을 지울 수 없습니다.
사실 이제 헌법재판소가 뭐 의원님 말씀하셨다시피 허용 교수 같은 이제 헌법학자들로부터 비슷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뭐 졸속 재판, 위법 재판 이런 비판을 받고 있는데, 근데 이제 의원님이 최근에 헌재 재판 직접 방청을 하셨더라고요. 직접 방청하고 오셨는데 예, 직접 판사 출신의 눈으로 보셨을 때 더 심각한가요?
네, 예.
실제로 가서 보면?
어, 전 깜짝 놀랐습니다, 그날.
깜짝 놀라셨어요? 예.
왜냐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헌재 삼십이 조, 헌재법 삼십이 조에 보면요.
예.
수사 중인 사건의 소송 기록에 대해서는 송달 신청을 하지 않게 되어 있는데 그걸 다 몽땅 가져다, 가져다가 지금 보고 있고, 그리고 그거를 법정에서 수사 서류, 그러니까 피신, 그러니까 일종의 피신조서나 진술조서를요, 다 현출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음. 아, 그렇죠.
화면에 현출을 해서 법정에서 이걸 보게 되었습니다.
예.
어, 예전에요, 이 공, 이 공판 중심주의라는 원래 형사소송법상의 원칙이 있는 거고, 헌법재판소법도 형사소송법을 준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공판 중심주의라는 건 뭐냐? 이 수사 기록을 그때 그 몽땅 예전에는 가져다 보고 먼저 수사 기록을 읽고 재판에 들어가니까 예단이 생긴다.
음. 예단이 생기죠. 예.
그래서 수사 기록은 다 집어 던지고 재판해라 하면서 이 공판 중심주의를 강화시킨 대법원장이 이용훈 대법원장입니다.
아, 이용훈 대법원장. 예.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일괄해서 수사 기록을 받지 않고 그때그때 증거를 하나씩 하나씩 내게 하고 거기에 대한 증거 인부를 절차를 거쳐서 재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금 그 서류를 몽땅 송달 받아갖고 재판관들은 그걸 다 읽고 들어온 거예요.
음.
그리고는 지금 이 법정에선 그걸 화면에까지 띄우게 되었습니다.
아하.
근데 그 많은 서류들을 대부분 지금 동의하지 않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심지어 그 서류의 조, 조서에 등장한 이진우 또는 뭐 여연형, 여인형 이런 분들은 아, 그것에 대해서 사실과 다르다고 헌법재판소에 와서 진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예. 발언을 바꾸었잖아요. 예. 예.
네.
이걸 띄워놓고 문형배 소장 대행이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 변호사가 그 당시에 입회했고 영상으로 녹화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증거 능력을 그대로 인정하겠다고 했습니다.
음. 아하.
형사소송법상의 대원칙과 다른 굉장히 완화된 증거 법칙에 따른 완화된 증거 법칙을 완화시켜 버렸는데요.
예.
네.
근데 아니에요. 헌재는 헌법재판소에 뭐 반하지 않는, 헌법재판에 반하지 않는 한 이, 이 형사소송법 절차를 준용한다고 하는데요. 자, 인신구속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형사소송법상 증거법칙을 엄격하게 인정하는데 우리가 뽑은 대통령을 그 자리에서 떼, 끌어내리는 것이 형사소송법상의 증거법칙보다 완화하는 것이 맞을까요?
음. 아, 그러네요.
저는 근본적인 물음을 하고 싶습니다.
예.
아, 우리는 이걸 단순히 징계재판이야 이런 식의 논리인데요. 저는 그날 깜짝 놀랐습니다. 그 부인한 것을 법정에 영상으로 현출하는 것도 정말 깜짝 놀란 일이었고, 어, 뭐 이 문형배 소장 대행이 그, 그때 변호사가 입회했기 때문에 영, 영상 녹화했기 때문에 관련 없다, 상관없다고 했는데요.
음. 예.
그 아시다시피 회유, 협박, 아, 회유 그리고 어, 회유나 또는 오염되었다는 것이 이미 증명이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예.
그 당시 민주당이 뭐라 그랬습니까? 대세는 이미 끝났다.
아, 예.
아.
그러니까 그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뭐 변호사가 있다고 한들 정말 제대로 진술할 수 있었겠습니까?
음. 그때 뭐 유튜브 나왔고 바로 울기도 하고 그랬으니까 그때 상황이 한 일주일 정도는 굉장히 급박하게 돌아갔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예.
그땐 내란몰이, 내란 선동이 아주 극심했죠.
예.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어, 과연 검찰에 가서 제대로 진술하기 어려웠겠죠. 근데 그걸 그대로 한다는 거 보니까 헌법재판소가 어, 그럴 줄 알았지만 도를 넘, 그 예상보다 더 훨씬 도를 넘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대통령 예. 예상보다 더 심각하게 도를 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음.
이게 그 결과만큼이나 중요한 게 절차적 정당성인데 이 절차적 정당성이 좀 무너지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이 법조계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스피드, 그 재판의 스피드, 재판의 속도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좀 지적이 나와요. 그러니까 어제 한덕수 총리 재판, 한덕수 총리 재판 오십사 일 만에 시작했는데 시간 오십사 일 동안 질질 끌다가 구십 분 만에 다 끝났어요. 아니 구십 분 만에 다 끝낼 거면 지금까지 왜 끌었는지 저는 이게 굉장히 좀 <laughs> 의문이고, 그럼 그간의 국정 공백은 이제 헌재가 책임집니까?
저는 자 대통령께서 계엄을 하시면서 한 어, 몇 가지 사유가 있으십니다.
예. 예.
근데 그중에 하나가 국회의 국정마비, 민주당의 국정마비를 얘기하면서 이 졸속 탄핵, 탄핵권의 남발을 얘기했는데요. 탄핵 재판 가면 어디로 갑니까?
탄핵 재판, 헌법재판.
헌재로 가죠.
예.
헌재가 탄핵 재판 열심히 했나요, 그동안?
안 했죠.
국정마비의 공동정범이 저는 헌재라고 봅니다.
아, 국정마비의 공동정범이다.
네, 아시다시피 보세요. 헌법재판소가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 사건을 백칠십사 일 만에 처리했습니다.
네.
백칠십사 일 동안 방통위원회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비에스 이사장이 아직도 유시민 누나 유시, 유시춘입니다. 아, 유시춘 이사장입니다.
맞습니다. 예.
왜 그렇게 했을까요? 그리고 얼마 전에 어, 저 뭐야 마은혁 사건은 한덕수 재판, 아, 한덕수 총리 대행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과 마은혁 권한쟁의 심판을 우리가 동시에 하나는 민주당, 하나는 우리가 했는데요.
마흔여. 예.
하나는 이제 국회의장이 했죠.
예.
시간 순서대로 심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선입선출인데 사실. 예.
선입선출이죠.
예.
선입선출을 어기고 한덕수 권한대행 거를 이제야 한 겁니다.
아.
네.
진짜 이 헌법재판소는 국정마비의 공동정범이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우리가 계속 얘기했어요. 선입선출 원칙에도 어긋나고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는 우리가 권한쟁의 심판 가처분까지 같이 했습니다.
그렇죠.
어, 권한쟁의 심판은 뭡니까? 우리의 표결권이 침해됐다. 이백 석을 기준으로 해야 되는데 왜 백오십일 석을 기준으로 했느냐.
네.
이거는 바로 쟁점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런데 결국은 헌재가 일부러 한덕수 대행 못하게 한 거예요.
음.
저는 어제 문형배 소장 대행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덕수 대행 거를 탄핵 청구 기각할 것 같다는 많은 그런 예상 좀 어, 많이들 그렇게 예상하지 않습니까?
많이들, 예. 예. 예.
그렇다면 고의로 한덕수 대행의 그동안의 총리 대행으로서의 어, 저 대통령 대행으로서의 역할을 못하게 해서 국정마비를 일으켰다.
아하.
자, 그게 뭘로 나타납니까? 트럼프 대통령 취임했는데 우리는 통화 한 번도 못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나 외국에서는 국무총리란 자리는 국가 원수로 따집니다. 왜냐하면 내각 책임제 국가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국무총리는 전혀 어떻게 보면 국가 원수로서의 그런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전혀는 아니지만 그다지 큰 문제가 없다면 대대행에까지는 본인들이 인정하기는 어려운 거죠, 파트너로.
네. 그렇죠. 예. 예, 예. 아하.
저는 지금 우리 통상 외교안보 위기를 생각하면요, 진짜 헌법재판소 책임져야 됩니다. 이 국정마비에 대해서. 제가 국정마비의 공동정범이라고 하는 건 틀린 말이 없죠.
최근에 이제 예. 저도 많이 공감하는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뭐 트럼프 행정부가 자동차 같은 경우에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늘린다, 뭐 반도체는 더 늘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그런데 이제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 제대로 좀 통화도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예, 그런 상황이고.
음. 네, 예전에 그 대장동 사건은 공판 갱신한다고 녹음 파일 다시 재생하면서 두 달 지나갔지 않습니까? 근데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 재판은 느려도 되고 대통령 재판은 유례 없이 이렇게 빠르게 해도 되는가 이런 의문이 모두 아 대부분 들 것 같습니다.
뭐
예.
네.
<laughs> 정말 <laughs> 이재명, 이재명 재판, 네, 맞습니다. 대통령 어, 되고자 하는 사람 재판은 천천히, 대통령이신 분 재판은 초스피드로. 이게 지금의 현상, 현실이죠. 네.
예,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가 그 정도 한번 말씀을 여쭤보고 있는데, 어, 일단 헌법재판소 속도가 공정하지 않다, 그런 지적에 대해서 좀 다뤄봤습니다. 특히 한덕수 총리 재판에 대해서는 아니 논리가 상대적으로 복잡하지도 않은데 왜 지금까지 시간을 끌다가 구십 분 만에 이제 끝내느냐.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의원님께서 국정마비의 공동정법이다, 헌재가, 이렇게 좀 말씀을 하셨고, 반대로 이제 이재명 대표 재판 같은 경우에는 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완전 반대로 이 년 동안 판사가 일주일에 한 번씩만 재판하다가 이제 또 교체된다고 하고 뭐 이런 상황을 저희가 좀 살고 있습니다. 이 정도 좀 저희가 다뤄봤고요. 예.
결국은 저는 이것이 좌파 사법 카르텔의 민낯을 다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어, 저는 이번 이 계엄 탄핵 이런 과정에서 그래도 국민들께서 아신, 알게 되고 우리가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고쳐야 될까를 고민할 수 있게 된 것은 결국 법원이 어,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결국 사법부가 곳곳에 소위 우리법연구회라는 좌파 사법 카르텔에 포위되어 있고 그들이 우리의 재판 모든 것을 공정하지 않게 어, 이념적 편향적으로 진행되었다는, 진행시켰다는 것을 다 어, 알게 되었습니다.
예. 네, 예.
아시다시피 우리 오동훈 공수처장도 한 우리법연구회 출신이고요.
그렇죠. 예.
서부지방법원 내란죄에 관할권이 없는 서부지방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한 판사도 역시 하나 우리법연구회 출신입니다.
그렇죠. 예.
또 어떻습니까? 지금 헌법재판소 재판관 소장 대행을 비롯해서 역시 또 우리법연구회입니다. 결국 우리법연구회의 판사들은, 우리가 판사는 헌법 백삼십 조에 따라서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하게 되어 있는데, 그 양심이라는 건 주관적 이념적 양심이 아니다. 그거는 객관적 법률가적 양심이다. 이렇게 우리가 어, 배웠고 또 그렇게 재판해야 되는 것이 맞는데, 주관적 이념적 양심으로 재판하는 것이 본인들이 올바른 재판이라고 믿는, 확신하는 이 좌파 사법 카르텔, 우리법 연구회의 카르텔의 민낯을 국민들이 다 보게 되었습니다.
네. 음.
어, 어떻게 보면 김명수 대법원장을 거치고 문재인 정권을 거치면서 이 좌파 사법 카르텔이 완전히 공고화되었는데요.
음.
저는 이 부분을 어, 이번 기회에 모든 국민이 알게 되신 게 다행이다.
아, 예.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든지 바로 잡아야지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가 헌법의 최후의 보루가 되고 헌법 가치를 지키는, 또 대법, 법원도 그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의원님이 예전에 판사 하실 때는 이렇게 특정 연구회 출신들이 요직을 독식하지는 않았죠.
그렇지 않았죠.
예.
어, 사실 우리법 연구회가 그때부터 스멀스멀, 그때는 이제 국제인권법 연구회였는데요. 스멀스멀 생겼지만 법원의 주류가 아니었습니다. 어, 결국은 어, 묵묵히 일하는 다수의 판사들은 법과 원칙에 따라 헌법과 법률과 양심에 따라 재판했는데, 이들은 패거리를 이뤄서 일종의 제가 보면은요, 이 좌파 사법은 사실은 어, 밖에는 민변, 안에는 어, 일종의 법원의 하나의 회의인 우리법 연구회가 있으면서 서로 조응해 갖고요.
아, 그렇죠. 예.
이들이 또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또 국회로도 옵니다.
아, 많이 오죠.
어, 우리법 연구회 출신, 예, 지난번에 이탄희 판사, 어, 국회의원 했었죠.
예. 예. 예.
그 다음에 민변 출신이 또 국회로 옵니다.
예.
그러니까 어, 민주당의 그 일종의 법조인들은 그 출신의 카르텔에 엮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알, 맞습니다.
여러 가지 저희가 이제 법조계 관련된 얘기를 좀 나눠보고 있는데 한 개만 좀 법조계 관련된 내용 더 다뤄보자면은 민주당이 이른바 이제 문형배 임기 연장 꼼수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야, 이렇게까지 하나 싶은데 이 법안이 통과가 되면은 당장 문형배 이미선 재판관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형배 재판관 임기가 끝나도 다른 재판관이 선임되지 못한 경우에는 문형배로 계속 간다. 뭐 이런 거예요.
어떻게 보십니까? 이런 거는 <laughs> 위헌이에요.
위헌이죠.
예, 예,
위헌이죠. 헌법에 써 있잖아요. 헌법재판관의 임기는 육 년으로 한다.
예,
근데 그 육 년을 넘어서 임기를 하게 한다? 당연히 위헌이죠. 근데 민주당이니까 위헌적 법률도 마구 만들어냅니다.
예.
민주당이 그동안 해왔던 행태가 그거였습니다. 우리 봤잖아요. 뭐 위헌 위법적인 것, 뭐 노란봉투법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수많은 법들을 민주당이 마음대로 만들었던 거 잘 보셨습니다.
아하, 예. 네.
그게 왜 그렇습니까? 국회를 민주당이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어제 저는 정청래 그 소추 뭐 국, 그 위원장인가 뭐 나와서 하는 얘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소추위원인가요? 예, 위원장이죠. 예. 아하.
무슨 국회에 말도 안 되는 합의 정신을 내세우면서 지금 어 우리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데요.
예.
국회는요, 여태까지 국회의장하고 법사위원장을 같이 한 적이 없습니다.
아, 그렇죠. 예.
민주당이 두 개 다 차지해갖고요.
네.
저런 법안 내도요, 초스피드로 그냥 일주일 만에 본회의 통과시키는 거예요.
예.
이게 국회입니까?
음.
그러면요, 국회의원을 삼백 명을 왜 뽑습니까? 국회의원을 왜 한 명 한 명 헌법기관이라고 합니까? 옛날에는요, 국회 상임위 소위원회에서 법안을 심사할 때 한 명이라도 반대를 하면 표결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네.
그 한 명이 설득될 수 있도록 많은 토론을 했고 법안을 좀 수정하면서 했는데요. 민주당은 요새 그런 거 없습니다. 무조건 표결입니다.
음.
무조건 다수결이에요. 그럼 그냥 뭐 우리 지금 민주당은 일당 독재잖아요. 이재명 대표가 하라는 대로 무조건 표결하는데 어떤 법이 어, 다르게 통과되겠습니까?
음.
저는 이 국회의 합의 정신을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고 의회주의를 무너뜨린 민주당이 저는 뻔뻔스럽게 정말 법정에 와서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하는 이야기를 보고 깜짝 놀랐고요. 우리가 지금 가장 어떻게 보면 해야 될 일 중에 하나, 많은 국민들이 어 민주당이 그렇게 마음대로 했어? 이런 거 조금씩 느꼈잖아요.
예.
스물아홉 번 졸속 탄핵 이런 거 왜 할 수 있었습니까?
아, 그렇죠. 많이 많이 드러났죠. 예.
국회의장, 법사위원장, 예결위원장, 운영위원장 다 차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예.
예산 어떻게 그렇게 마음대로 본인들이 헌정사상 유례없는 일입니다.
예.
본인들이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거. 그러면 이 헌정사상 유례없는 일들을 다시 정상화하는 국회 정상화가 저는 제일 필요한 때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당이 요구해야 될 것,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건요, 법사위원장 뺏어오는 겁니다.
법사위원장 안 줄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요. 그럼 우리 전 뭐 정말 로텐더홀에서 먹고 자꾸 농성이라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아하. 예.
초기에 이십이 대 국회 시작해갖고 민주당이 그 안을 딱 가져왔을 때 제가 일주일만 이거 먹고 자꾸 농성하자.
아.
그래서 이 문제를 제기해야 된다고 그때 주장했었습니다.
그때 놓치니까 이렇게 고생을 하네요.
법사위원장을 뺏긴 거. 민주당이 지난번 이십일 대에 이것을 시도했다가 여론 나빠지니까 일 년 이 개월 만에 우리한테 줬습니다.
네. 예.
법사위원장. 이번에 우리 이거 이 계기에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법사위원장 꼭 가져와야 되는 겁니다.